레프트 잽을 칠 때 발이 하나 들어가면 그냥 때리면 돼. 여기서 피하고, 그러니까 공격에서 공격으로 이어지라고.
공격을 하고
피하고 때리려고 그러질 말고.
아, 피하고.
이게 빠르겠어? 이게 빠르겠어? 내가 자모라 선수한테 두 번이나 KO를 졌을 때 하와이 가서 몰래 연습을 했어. 이치노세라는 사람이 복싱을 다시 좀 이거 좀 고쳐서 해봐. 그럼 어떻게 할까요? 그러니까 하나, 둘, 셋 이거 가르쳐줬어. 딱 치고 이거 치고 다 맞아. 근데 난 이때까지 이걸 피하고 때리려고 그랬거든. 먼저 치고 공격에 의한 공격을 해야 돼.
공격에 의한 공격.
그렇지.
공격의 최고의 방어라는 건 알고 있는.
그럼.
아,
그게 미국 권투야. 그러니까 걔네들 맨 처음에 풋워크 가르쳐줄 때 이거 안 가르쳐줘.
아,
천만의 말씀. 이거 가르쳐줘, 이거.
아, 이거.
이거. 발 들어가는 거.
선생님도 그러면 제자들한테 이거 먼저 가르쳐 주나요?
그렇지.
아, 이거부터요?
그렇지.
저희 항상 <laughs>
이거 그러니까 지금 그 김관장뿐이 아니라 대한민국 복싱이 고쳐야 될 게 바로 이거야, 이거.
이거부터. 예. 아, 진짜.
내가 이거 뛰고 있을 때 원투 해봐, 한번. 원투 해봐. 나한테 원투 치라 그래봐.
이렇게요?
아니, 나한테 원투 쳐봐 그래봐.
아, 예, 예.
자,
자, 원투!
이렇게 밖에 더 돼? 이러고 있을게 내가. 뭐 바로 가잖아.
원투!
지면을 잡아주니까 바로 나간다고.
예. 백 스텝은 어떻게 여기서 바로?
이거 빠지면 되지.
아, 이렇게요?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복싱 가르쳐준 건 탕! 탕. 들어갈 때, 나올 때. 들어갈 때, 나올 때.
아, 예.
나올 때도 그냥 툭 주고 나온단 말이야. 그럼 그냥 받아 때리기가 쉬워. 그렇지. 그래. 그걸 모르는 거야. 그래.
항상 이거부터 시작해서 선생님 말대로 전진 스텝, 전진 스텝으로.
이거 아니야. 복싱이 전 세계적으로 허리 위주의 복싱이야.
예.
허리 위주에. 허리 위주로 하려면 어떻게 돼야 돼? 이 무릎이 다 받아주잖아.
예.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때리니 얼마나 세겠냐고.
예.
쉽게 이야기해 줄게. 자, 배터 박스에 들어갔어.
예.
볼 던져. 그럼 볼 던지면 나 타이밍 맞추는 거 아니야, 이거?
맞죠? 예, 예.
때리려고.
예.
근데 이러고 있어봐. 어떻게 때리고?
그렇죠.
홈런이 나와?
아, 예.
정말로 우리나라 아마추어 권투고 프로 권투고 도장에서 정말 이거는 고쳐야 돼.
아, 이거를 진짜 한 번도 이걸 다룬 적이 없었는데, 이 항상 이거부터.
응. 꼭 그렇게 치들. 자, 마니 파키아오가 잘하는 이유. 걔는 풋워크도 이렇게 해.
예.
근데 이걸 하거든. 풋워크를 할 때는 여기 있는 줄 아는데 갑자기 얘가 흔들어 버리니까 내 거리를 다 주는 거야.
하다가 흔들고.
어.
얼마나 흔들어 마니 파퀴아오 이러다가 쓱 이래 버리니까 허리를 다 마니 파퀴아오한테 뺏기는 거야.
예.
앞으로 제자를 만들고 후배를 키우려면 저 선수가 왜 졌냐는 거는 반드시 알아야 돼.
예.
하고 잘하고 있다가 또 들어가서 때리려고 딱 두 다리가 떴는데 그냥 카운터를 맞은 거야. 두 다리가 떴어. 허리를 못 써. 한번 해봐. 못 써.
예. 안 되는데, 이게.
안 돼, 안 돼. 두 발 중에 하나라도 지면을 가지고 있어야 허리를 쓸 수 있다고. 근데 이게 양쪽이 순간적으로 뜰 때는 이 허리를 어떻게 쓰냐고. 관장이니까 이야기를 해주지만, 첫째, 이렇게 뛰지?
예, 예.
스태미나가 빨리 빠져.
그렇죠. 많이 힘들죠.
저 100m를 가는데 어린아이가 아장아장 걷잖아.
많이 힘들어요. 많이 힘들어요, 이게. 예.
따로 걷는 거지. 그지?
예.
그럼 그게 풋워크야. 저기 100m인데 이러고 뛰어가. 뛰겠어? 자, 스태미나 빠지지. 그 다음에 떴을 때 맞으면 가.
예. 그 얘기 들었어요. 뛰었을 때 맞으면 간다고.
그럼 그 맷집도 없어지지.
예.
이게 세겠어?
<laughs> 예, 그러진 않죠.
어? 그 이게 세지.
예, 맞습니다.
지면을 잡으니까.
예.
그러니까 펀치, 맷집, 스태미나 다 빠지는 거고, 풋워크 하나 때문에. 요거 꼭 방송에 나가야 돼.
이게 근데 아마추어 복싱 같은 경우 풋워크가 이거라고 복싱은 발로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거 아니야, 이거.
복싱은 발로 하니까 이 풋워크가 중요하다고 선생님, 저 선생님들한테 항상 그렇게 배웠는데.
지금 일본 애들이 세계 챔피언이 8명까지 갔다 6명이야.
예. 예.
일본 애들이 권투가 변했어요. 허리 위주로.
허리 위주로.
이노우에 시합하는 거 봐봐.
그거 완전 환상적이네요.
이오카 봐봐.
예.
이오카, 그 유명한테 졌던 이오카 세계 챔피언의 조카가 지금 이오카야.
아,
풋워크가 너무 좋아서 내가 걔 발만 찍었어. 아, 이건데 뭐. 이거. 따당, 땅, 땅. 절대 뛰지 않아.
절대 안 뛰네요, 이게.
절대 안 뛰. 유튜브 들어와서 이오카 시합하는 거 한번 보라고.
아, 예.
이오카.
이오카.
타이슨, 마이크 타이슨이 붕붕 뛰어봐.
예.
그 KO를 못 이겨. 자, 그 사람 주특기가 뭐야? 쓱 이래갖고 이거 치고 이거 쳤잖아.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래, 그거 다 이게 이 지면을 잡아주니까 이 치지. 모든 사람이 모하메드 알리는 그걸 왜 뛰냐 그러는데, 알리는 그런 풋워크가 아니야.
예.
아니, 좀 비켜봐.
예.
알리 하면서도 항상 두 발에 하나는 붙어 있어요.
그렇죠. 예.
이게 땅땅 치고 쓱 일로 돌고 일로 돌고 항상 두 발에 한 발은 붙어 있는 거야.
아,
이게 허리 위주의 복싱을 해.
허리 위주의 복싱.
무릎 여기 삼각형.
허리 위주의 복싱.
요게 딱 11시 1시 11시 1시 11시 1시. 그러니까 11시 1시 하다 여기서도 칠 수 있고 11시 11시 여기서도 칠 수 있고.
11시. 이렇게.
그렇지. 피한 각도에서 손을 내는 걸 가르쳐줘야 돼. 자, 이렇게 피해서 빵!
예.
이렇게 피해서 빵!
응? 지금 선생님 보라고 이렇게 해서 땅 들어가잖아.
예. 예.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갔으니까 여기서 그냥 때리면 다 맞지.
아.
왜? 이미 자리 확보를 이만큼 했잖아.
들어와 있으니까.
그렇지. 이게 이렇게 돼 있잖아.
예.
만약에 이렇게 돼 있어.
예.
이렇게 돼 있는데 상대방이 들어와서 피하지.
아.
피하는 둘 중에 하나는 있으니까.
그러니까 예, 예.
근데 이건 떴는데 이게 있어.
예.
그럼 어떻게든 이게 피하지.
아니, 여기 떠 있는 상태에서도 그렇지.
근데 이게 떠 있으면 이거 허리가 굳어갖고 그냥 때리는 대로 맞아야 돼. 우리가 지금이라도 내가 이제 알았다 하면 그게 제일 빠를 때야.
저희도 다음 주부터 이제 이건 없어지고 오로지 전진으로 하다가
그럼. 그럼.
예.